어, 저는 제가 어떻게 표현하는지 잘 몰랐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정말 맛있는 걸 먹으면 혼자서 노래를 막 한대요. 난 노래를 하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혼자 콧노래를 막 부르면서 이제 밥을 먹는데요. 그래서 아, 나 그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사람들을 통해서 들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네. 네, 기쁨을 표현하는 거 참 중요해요. 여러분, 밥 먹을 때 막 기뻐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밥을 막 사줘요. <laughs> 이렇게 밥 먹을 때 내 옆에 와서 막 먹고 싶대요. 아, 이게 막 엄청 맛있어 보인다고. 예. 기뻐하면 기뻐할 일들이 막 생깁니다. 예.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기쁨을 표현하냐면, 자, 십오 절을 한번 볼게요. 십오, 십칠, 십팔, 십구 다 나와요. 다윗과, 자, 십오 절 없죠? 찾아서 볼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죠? 궤가 들어왔을 때 으아 소리 지른 거예요. 예, 우리 축구 이겼을 때처럼 환호한 거죠. 그리고 나팔을 불고 악기를 막 연주하는 거예요. 그죠? 막 드럼을 치고 막 건반을 치고 막 악기를 막 연주하는 거예요. 막 기뻐하면서. 그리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말씀을 대했어요. 그전에는 <clears throat> 자기 방식으로 말씀을 대했거든요. 어? 이 궤가 떨어지니까 손으로 탁 잡았다가 한 사람 죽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 궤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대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이 말씀은 그냥 잘 듣고 지나가라고 주신 게 아니라 이 말씀을 탁 받아가지고 우리 삶 속에서 행하고 실천하고 적용하라고 주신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궤를 하나님의 말씀 기뻐하신 뜻대로 이제 잘 다루었죠. 그리고 십칠 절 한번 볼게요. 십칠 절 나와 있죠. <clears throat> 자, 십칠 절에 다윗이 이 궤를 어떻게 합니까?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해서 친 장막 가운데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나옵니다. 여러분, 준비한 자리에 궤를 두었어요. 아무데나 막 두지 않았어요. 준비된 태도로 주님 앞에 나가는 거죠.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했죠. 그러니까 소리 지르고 연주하고 궤를 메어오고 준비된 태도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십팔, 십구 절 여기 보니까 이거 예배를 다 드린 다음에 뭡니까? 왕이 한턱 쏴요. <laughs> 네, 백성들을 다 축복하면서 십구 절에 보니까 무론 남, 남녀를 막론하고 떡이랑 고기랑 건포도를 다 나눠주고 백성들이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거 뭐냐면, 야, 오늘은 궤가 주녀, 궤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온 날이다. 이걸 정말 기뻐하면서 혼자 기뻐하지 않았어요. 온 백성들에게 그 기쁨을 표현하는 거예요. 야, 엄청난 날이다 하고 다 쏜, 야, 왕이 쏜다 이러면서 다 뿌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기쁘니까 백성들한테 한통 쏘는 거죠. 기쁨의 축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온 마음으로, 마음으로만이 아니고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표현을 했어요. 근데 미갈은 어떻게 했습니까? 미갈은 왕의 와이프였죠. 근데 너무 다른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표현합니까? 십육 절, 아, 몇 절이죠? 미갈이 그렇게 얘기하죠. 넘겨주세요. 네, 십육 절. 죄송합니다. 다시 이십 절 읽어볼게요. 이십 절. 이스라엘 왕이 빈정대는 거예요. 어떻게 영화로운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몸을 술 취한 것처럼 몸을 드러내고 이렇게 하냐. 계집종에게 눈앞에 몸을 드러내셨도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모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신복들도 있고 신하들도 있고 신하들의 뭐 첩도 있고 뭐 이렇게 종들도 있고 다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막 옷이 흘러내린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채통을 못 지키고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미갈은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음, 다윗은 막 기뻐하는데 미갈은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네. 지금 우리 아까 시선 찬양했잖아요. 시선. 시선이 딴 데 가 있어요. 다윗은 시선이 어디 있죠? 다윗은 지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바라보는 거죠. 시선이 하나님께 가 있어요. 미갈의 시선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한테 있어요. 네. 다윗에게 얘기하죠. 야, 왕으로서 그렇게 보이면 안 된다. 채통을 지켜야지. 다른 사람이 우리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 시선이 되게 자기한테는 중요한 거예요. 미갈한테는. 어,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 내가 왕답게 보이느냐. 어, 이렇게 사람들이 존경하느냐. 존경스러운 어떤 그런 모습으로 보일 것인가 아닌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시선이 자기에게 있어요. 다르죠. 그죠? 어, 이전에 여러분, 여러분의 이제 부모님과 더 그 위의 세대들은 드럼이 지금 드럼 치면서 막 찬양하잖아요. 드럼이 처음 들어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아, 아세요? 저 마귀 새끼 <laughs> 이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아니 저기 어디, 어디서 세상에서 이 마귀 새끼들이 하는 거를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엄청 논란이 됐어요. 처음에 교회에 드럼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 그럼 강민이는 마귀 새끼입니까? <laughs> 아니죠. 그죠? 우리가 모든 악기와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근데 보여지는 거. 그리고 또 제가 청년 때는 이제 되게 많이 부르던 찬양이 있었어요. 그 찬양의 가사가 뭐였냐면, 뭐였냐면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이런 찬양이 있었어요. 근데 한 장로님이 딱 나오더니 마이크를 팍 뺏는 거예요. 찬양 인도자의 마이크를 딱 뺏으시면서 어떻게 경망스럽게 하나님 아버지지 하늘 아버지라고 이렇게 하냐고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때 와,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음, 여러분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고 그것보다 어떤 모양과 형식에 더 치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갈은 그런 사람이었죠. 근데 우리가 어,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가 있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 찬양할 수 있습니다. 네, 그죠? 어, 하늘 아버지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어떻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해서 어떻게 주님을 사랑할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한 부분이죠. 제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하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그때 하나님 너무 진짜 사모했어요. 아, 이렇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가까이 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 나에게 더 계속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제가 나름 생각한 거는 그냥 혼자 읽, 성경을 읽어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엄마 따라서 새벽 기도를 나오기 시작해서 너 왜 오는데? <laughs> 이러는데 이제 막 갔어요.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새벽 기도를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사랑하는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그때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표현할 수 있는 사랑, 그리고 내가 표현할 수 있는 하나님께 대한 어떤 사모함, 이 부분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표현하고 뭐 계속 이렇게 악기를 통해서 하나님 찬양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내가 또 하나님 앞에 뭘 할 때 기도를 잠깐이라도 하더라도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마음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는 것을 표현하시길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아, 이십이 절. 자, 이십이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네, 다윗이 미갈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내 아버지와 내 아버지 사울이죠. 미갈의 아버지 사, 사울. 아버지와 그 온 집을 버리시고 사울을 버리고 나를 택하사, 미천한 나를 택해가지고 나 양치기였는데 이스라엘 전체의 리더로 삼으신 것을 내가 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즐거워하고 찬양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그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해서 감사하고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는 그 자리에 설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 양치기였어요. 한낱 양치기인데 하나님이 자기를 높이시고 왕으로 삼으셨다. 이 엄청난 일이잖아요. 거기에 대한 감사가 왕이 되고 나서도 있었어요. 어, 나는 원래 리더십 있고 대단한 사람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어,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어떻게 도우셨고 함께 하셨고 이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높이셔서 리더가 되게 하신 거, 이거를 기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감사하는 그 존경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거죠. 여러분, 나에게 행하신 작은 일, 네, 작은 부분, 이거 아, 뭐 이런 정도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 몰랐다면 이 자리에 올 수 없잖아요. 그리고 부모님을 잘 만나서 이 자리에 온 것도 감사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죠? 어, 하나님을 섬기는 부모님을 만난 것도 감사한 일이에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정말 이렇게 막 다윗은 왕이 됐으니까 잘, 잘 나갔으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할 게 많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윗의 인생의 대부분은 왕 되기 직전까지 계속 도망다녔어요. 계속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힘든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어, 여러분 힘든 가운데 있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걸 생각해야 돼요. 어, 저는 이렇게 성경 말씀 중에 되게 어려웠던 구절이 있었어요. 하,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구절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야고보서 일 장 말씀이었어요. 시험에 대한 <laughs> 말씀이었는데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기쁘게 여길 수 있습니까? <laughs> 시험 망했는데 막 기뻐해요? <laughs> 그리고 막 힘든 일이 생겼어. 어, 나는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 왜 우리 집에 이런 힘든 일이 생긴 거야? 기뻐할 수 있어요? 저는 기쁘게 여기라는데 잘 기쁨이 안 되더라고요. 하, 이거를 억지로 기뻐해야 되나? 이제 막 고민에 빠졌었는데 이 말씀을 뒤에를 쫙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음, 그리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면 이는 온전하고, 영어로 보면 mature, 성숙하게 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온전하고 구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시험이 오면, 힘든 일이 오면 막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고 막, 막 부모님을 욕할 수도 있고 또 친구를 욕할 수도 있고 힘이 빠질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기뻐하라고? 어, 하나님이 크게 보면 다 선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십니다. 처음에는 저도 동의가 안 되고 순종이 안 됐는데 정말 그렇다는 거를 계속 경험하면서 막 의지를 발동해서 막 기뻐하기를 작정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기뻐, 그냥 자동으로 기뻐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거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기뻐해라 명령하셨죠. 기쁨이 명령이더라고요. 근데 기뻐하니까 되게 신기한 거는 내가 마음이 회복되더라고요. 하, 막 인생 끝난 것 같고 막 이런 세-, 생각이 막 들 때도 하나님 앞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 가운데도 하나님 계획이 있으시겠지. 기뻐했을 때 그 시기를 넘어갈 수 있는 힘도 생기고, 그리고 내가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도 미숙한 부분이 있다든지, 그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부분이 부족했다든지 이런 부분을 보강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인간이 되어가는 <laughs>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여러분이 힘든 일이 있을 때도 기뻐할 수 있어요. 어, 무엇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신다 그랬잖아요. 그게 미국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신레몬을 주신다. 레몬을 생으로 먹으면 되게 시잖아요. 레몬을 생으로 깨물어 먹는 사람 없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신레몬을 레모네이드로 바꾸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속담이 있어요. 이거를 잘 푹 담그면 엄청 맛있는 레모네이드가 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안 좋은 경험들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뻐하고 이 시험을 잘 넘어가는 사람에게는 정말 맛깔나는 삶을 주셔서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변화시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그냥 옷 다 벗고 그냥 엄청 멸시를 받더라도 네가 말한 계집종, 그 거기 있는 신복들의 이제 뭐 그 여자들 여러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이 말은 뭐냐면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 나는 낮아지는 게 아니라 높임을 받을 거다. 걱정하지 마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이 사람에게 내가 어찌 보이는지를 신경을 쓴다고 해서 내 위치가 결정이 되는 게 아닙니다. 다윗은 그걸 엄청 경험했거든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높이세요. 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하고 아이 뭐 다 이렇게 사는데 경멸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 사람을 낮추세요. 이게 누구 손에 달렸다? 내가 열심히 한다고 내가 사람들한테 존중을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달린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리더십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권위 체계를 다윗은 너무 잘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옷이 벗어질 정도로 이렇게 하더라도 주님을 높여드리는데 나는 하나님이 높이실 거고 이 사람들에게는 존중을 받게 돼 있어. 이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질서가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주님을 정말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거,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시는 것, 그거를 우리가 사모하고 정말 기뻐하고, 어, 그리고 우리가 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온 마음으로 우리의 힘과 뜻을 다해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계속 주실 거예요. 아멘. 네.
아멘.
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 어, 우리가 이제 인생에 힘든, 아, 왜 고등학교 시절에 이렇게 시험을 보고 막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힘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인생 전체를 봤을 때 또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동행하시면 이 시간을 아름답게 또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여호와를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힘이다. 다시 한번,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네. 우리 세상에서는 돈 많은 것이 힘이죠. 그죠? 돈이 있으면 다 되잖아요. 지식이 힘이잖아요. 그리고 등급이 힘이잖아요. 아니면 시험 고급 정보가 힘이잖아요. 근데 그게 힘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래요. 거기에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우리 링커 고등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같이 음, 찬양하시면서 예수 열방의 소망 함께 찬양하시면서 함께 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방의 소망이 되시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영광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에 들어왔을 때 다윗이 전심으로 자기 힘을 다해서 기뻐했는데, 하나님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나를 찾아오시는 것을 우리가 사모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우리가 정말 기뻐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내 마음과 또 힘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만나기를 어, 기뻐하기를 정말 표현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게 행하신 일들에 감사하며 우리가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정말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이 정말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을 사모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정말 기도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정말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실 때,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기다릴 때 우리에게 정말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다윗이 정말 하나님의 궤가 들어왔을 때 온 마음과 전심으로 정말 주님을 기다리고 또 사모하였을 때 하나님 아버지 기쁨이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다른 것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인하여서 정말 기뻐하고 하나님의 온 힘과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기를 정말 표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행하신 크고 작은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기 원합니다. 주님을 존귀 여기는 자를 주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도 존귀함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또 특별히 링커 고등부 가운데 임하실 하나님을 더욱더 우리가 기대하고 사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은혜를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모든 문제들을 풀어지게 하시고 이 시간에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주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함께 하시고 어, 정말 말씀이 이루어 함께 하시기를 사모합니다. 다윗이 정말 여호와의 정말 그 아름다움에 사로잡혀서 어, 정말 하나님의 전에서 주님의 정말 임재를 정말 기다리고 사모하는 그것을 간절한 소원으로 삼고 또 하나님의 궤가 들어왔을 때 전심으로 정말 기뻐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시기를 정말 기뻐하고 사모하는 우리 링커 고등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힘을 다하여서 주님 앞에 사랑과 감사를 또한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정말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 하나님 아버지 그런, 그런 것에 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고 하나님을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 준비하신 헌금 찬양 드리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사랑해요. 예수 사랑해요. 나 주 앞에 엎드려 경배와 찬양 왕께 드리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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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물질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또 감사와 기쁨을 우리의 물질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또 표현, 어, 여러 가지 모습으로 표현해 나, 어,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잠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리 잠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금요일 날 계속 교사 성명 집회가 있는데요. 선생님들 또 많은 은혜 받으시고 또 함께 우리 반에서 그 은혜 나눠주시도록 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오월 십삼일 날 있을 운동회 남성초등학교에서 우리가 할 텐데요. 어, 그 청년부 자원자들, 네, 우리 같이 축구를 하려면 인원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청년부의 자원자들, 그리고 중삼들도 이제 내년 되면 고등부로 올라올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과 같이 친선으로 함께 경기합니다. 그래서 주변의 친구들 함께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흩어지셔서 반별로 모임하도록 하겠습니다.